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
일 안 해도 최저시급보다 더 많이 벌 수 있는 거 알아? 실업급여라고 해서 사람이 생활하고 일자리를 찾을 수 있게 돕는 돈을 주는 제도가 있잖아. 근데 이거 최저시급 받고 주 오일제로 일하는 사람보다 돈을 더 받을 수 있다더라고. 먼저 올해 최저시급은 시간당 만 삼백이십 원이야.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맨날 여덟 시간씩 성실히 근무하면 주휴수당까지 합쳐서 월급이 대략 이백십오만 원 정도 돼. 근데 우리 여기서 사 대 보험 대략 십 퍼센트, 그러니까 이십만 원 정도에다 소득세 몇천 원까지 더 뜯기면 이제 백구십오만 원 아래로 가져가는 거지. 자, 근데 원래 회사에 다니던 사람이 스스로 원치 않는데 회사 측에서 나가라고 해서 나갔고 취업하려고 진짜 적극적으로 노력했는데도 날 안 뽑아줘서 일을 못하게 된 거라면 이 돈 가지고 생활도 하고 구직 활동도 열심히 하라고 실업급여라는 걸 주잖아. 내가 원래 다니던 회사 평균 임금의 육십 퍼센트를 받지. 근데 이게 또 너무 조금이면 생활이 안 되니까 받을 수 있는 하한 금액을 정해놨고 최저임금의 팔십 퍼센트 올해 기준 하루 육만 육천사십팔 원이야. 그리고 이걸 삼십 일 내내 받으면 백구십팔만 원이 넘지. 근데 실업급여는 사 대 보험도 소득세도 안 떼가잖아. 결국 최저시급 받고 일하는 것보다 실업급여 받는 게 더 많아지는 셈이 된 거야. 이게 진짜 취업 열심히 하려는 사람들을 위해 만들어진 제도인데 돈 벌고 있으면서도 취준생인 척하면서 부정수급을 하는 등의 문제도 많다더라고. 진짜 취업해서 별거 다 버는 와중에 남 혜택까지 다 가져가서 아주 부자.